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리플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파월 발언 이후에 지금 리플이 6%대가량 급등을 해줬는데 여러분들의 상상 속엔 이게 쭉쭉쭉 더 상승을 하고 고점을 돌파해야 되는데 왜 안 오르지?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 아직은 아니에요. 지금 8월 달에 추가적으로 정말 많은 전 세계적으로 이벤트가 남은 만큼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에 남아있다. 조금 더 오버페이스하면 4,600원 박스권까지는 아직 강력하게 갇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단 라인을 돌파할 만한 이슈가 아직은 아니에요. 파월의 발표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한 거지 9월에 확정적으로 하겠다가 아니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돼요? 박스권 이 하단 라인에 왔을 때 제가 그어드린 이 라인 보이시죠? 지금 빨강 색깔 라인, 이 라인에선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를 2차 파동에 잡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리플과 같이 하단 라인에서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을 때 문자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 또 하나는 저희 교육정보방에서 제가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주말에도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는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신 저희 프라이빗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지금 어떤 테마의 세력들이 움직여주고 돈을 버는지 모든 자료 받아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파월 발언에 가상자산이 들썩거리고 있는데 지금 어때요? 이제 파월 발언이 긍정적인 모멘텀이지 확정은 아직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는 조금 더 이 박스권 랠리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결국에 하락을 하지 않고 상승에 베팅해야 되는 이유가 트럼프가 다시 한번 37조 달러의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선 비트 시장을 랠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리플은 SEC와 소송을 완벽하게 종료가 되고 10월달 지금 다시 한번 ETF의 확정 결과가 나와요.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브래들린 갈링하우스 리플 CEO는 다시 한번 미국 암호화폐 정책이 새로운 새벽이 열렸다라고 말하면서 지금 정부와 같이 신속한 움직임을 만들고 있다라는 뜻이요. 결국에 지금 준비 단계라 오히려 한 박자를 더 랠리를 타 박스권을 거친 다음에 상승을 가겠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일본 시장까지 다시 한번 도입을 완벽하게 하면서 우리는 리플을 지금 담아줘야 될 이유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저희 정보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디테일한 타점과 문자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은 100% 무료고요. 지금 시장이 언제까지 상승할지 모르니 저희는 돈이 되는 현물, 선물 모든 시장을 공격적으로 늘려서 지금 시드를 강력하게 늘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는 아직도 수익이 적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저가 매수형 형태로 들어오셔야 된다. 기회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혼자 움직이실 게 아니라 4,000분과 같이 세력처럼 움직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하나의 세력이 되면서 정말 많은 마음 맞는 분들끼리 모여서 지금 정보 공유하고 다시 한번 타점들 진입하고 있으니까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셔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프라이빗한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어요. 저희 정보방은 100% 무료고요. 금전 요구 없어요. 제가 이렇게 인원을 추가적으로 모집하는 이유, 계속해서 제가 드린 정보를 자꾸 밖에서 금전 요구를 하고 장난질을 치는 분이 많으신데 제가 한번 걸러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TO가 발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드리고 있고, 제가 믿지 못한다 그러면 저희 지원금 $4,000를 지금 입장해 주시는 50분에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드리는 지원금 받아보고 제가 드리는 정보 확인해서 여러분들은 판단해도 늦지 않는다. 지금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요. 50분에게만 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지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받아보고요. 나는 이것도 사기다 라고 하신 분들은 놓치시면 됩니다. 저는 떠나는 사람 잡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리플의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아주 높고 이번 주말에도 아발란체 특히 다양한 종목들로 수익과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시장이 좋은 만큼 리플의 재단은 lockup 일정을 발표해주고 미국에선 리플의 매집량을 늘리겠다라는 발표까지 해줬어요. 그게 무슨 말이다? 많은 분들이 lockup은 사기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요. 과거 리플도 이렇게 시세 조작으로 lockup을 한 게 아니냐라는 지금 의심을 받았지만 결국에 SEC와의 협의안에 말씀드렸죠. 사전에 공지된 대규모 물량이 풀리는 건 합법이다. 그게 바로 lockup이에요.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려요. 쉽게 대주주의 물량이 풀리는데 이렇게 일정이 정해지면 물량이 풀려요 라고 말을 해줘요. 사전에 3개월 전부터. 그러고 나면 개미를 신명나게 털면서 올리다가 마지막에 상승 휩소 이후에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고 나면 주가가 떨어진다. 재단과 투자자도 차익 실현하는 거예요. 왜? 수익금을 가지고 본인들의 수익도 챙기지만 다음 타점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lockup 일정을 모르시고 난 다음에 바로 뭐다? 사기라고 하는데 이건 미리 발표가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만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를 몰라갖고 매일 당하시는 거지 이거는 이미 알 수 있고 지금 세력들이 가장 빠르게 돈 복사하고 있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일정과 앞으로 사이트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장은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으로 움직이고 있다. 다시 한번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는 중심 세력은 지금 미국이에요. 미국의 정책과 말 한마디에 따라 시장이 바뀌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다시 한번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쓰겠대요.
그게 무슨 말이냐? 미국 코인을 정부에서 가장 먼저 상용화시켜주고 밀어주겠다. 왜? 바로 미국 기업들이 시장을 선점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먼저 밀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쓰겠다라는 발언을 해줬기 때문에 우리는 주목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은 돌멩이라던 가상화폐 사업에 나서는 은행권들이 다시 한번 어때요? 트럼프의 정부가 바뀌고 정책이 바뀌면서 강한 상승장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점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게 트럼프 또한 계속해서 lock-up으로 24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고 있고요. 지금 이제 미국 부채 때문에 대놓고 코인 시장을 밀어주겠다라고 발표한 만큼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코인 시장이 우상향만 하지 않는다. 지금 물 들어왔을 때 노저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지금 돈 복사가 되고 있는 모든 정보는 저희 프라이빗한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직도 손실만 보고 나는 없다 하신 분들은 제가 딱 4100분까지만 인원을 받아요. 지금 4062명, 이제 38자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 영상 보고 사기다 안 오셔도 돼요. 지금 정확히 나머지 38분만 100% 무료로 받고 있으니까 지금 투자 지원금 전달 드리고 있을 때 빠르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투자 지원금 받아보시고요. 저희 프라이빗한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아, 세력들이 왜 이렇게 돈을 버는지, 왜 같이 움직이는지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확실히 느끼실 거니까 지금 보이시는 영상 라인 하단에 간단한 링크 눌러주셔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모든 내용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